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영천역과 완산오거리 사이 이면도로에 자리한 북경만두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군만두와 찐만두예요. 무척이나 친절하신 노부부께서 오랜 기간 함께 꾸려오신 아담한 공간입니다. 오래된 식당의 면면이 두루 느껴지던 실내는 낡고 허름했지만 지저분하진 않았어요. 삼성 군만두라는 전국 군만두집이 영천 만두계를 호령한 지 수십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영천 토박이분들 중에선 삼성보다 북경을 선호하시는 이들이 적지 않다 들었습니다. 찐만두와 군만두를 놓고 고민하다가 이게 뭐하는 짓인가 싶어 두 가지 모두 부탁드렸어요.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도 한 병 청해받고 싶었으나 안타깝게도 메뉴판에 등재되어 있지 않더군요. 분루를 삼키며 씹은 깡단무지가 세세 달했을 무렵 먹음직스런 취연을 동반한 찐만두와 고소한 기름 냄새로 중무장한 군만두가 동시다발적으로 테이블 위에 올랐습니다. 두 분과 오랜 세월 함께 해왔을 낡은 찜기가 무척이나 정겨웠어요. 군만두라기보다는 튀김만두에 가까운 비주얼입니다. 후라이팬에서 은근하게 지져낸 군만두와 튀김솥에서 바삭하게 튀겨낸 군만두를 두고 우열을 가려본 적 없는 음식남에겐 한없이 아름답기만 했어요. 만두에도 사후경직이 있다는 사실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기름솥을 벗어난 지 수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튀김옷에 맺힌 기포가 피고 지는 것을 멈출 줄 모르더군요. 입천장의 안위를 위해 한참을 호호 불어 베어 물어본 군만두는 중국식 만두와 분식집 만두의 경계에서 아슬아슬하게 줄다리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도톰하고 파삭한 만두피는 중국집 만두를 빼다 박았고 돼지고기와 당면에 각종 채소가 더해진 만두소에선 우리네 분식집 만두가 연상됐어요. 전분기 낙낙한 얇은 만두피가 아니어서 좋았고 만두소의 고기 함량은 살짝 아쉬웠습니다. 밑간이 박력 있게 들어간 만두는 아니었기에 함께 내주신 새초롬한 양념간장을 적극적으로 곁들이게 되더군요. 일주일을 오매불망 기다려온 치팅데이의 첫 끼인 것 마냥 전투적으로 군만두 찜기를 비워낸 이유는 테이블 한켠에서 쓸쓸히 온기를 잃어가고 있던 찐만두가 계속해서 눈에 밟혔기 때문입니다.
찜기와 만두 사이에 실리콘 찜 시트 대신 가재수건이 깔렸었다면 조금이나마 더 빨리 구제를 위한 젓가락을 내밀었을지도 모르겠네요. 엠비씨 아홉 시 뉴스 직전에 착한 어린이들은 잠자리에 들 시간이라는 방송이 송출되던 시절 국민학교 신입생들의 가슴팍에 이름표와 함께 달려있던 코수건 말입니다. 음식남의 기억 속 찐만두가 그러했듯이 북경만두에도 수없이 많은 가재수건이 현역으로 활동하던 시절이 있었을 테지요. 그들의 은퇴를 못내 아쉬워하며 살포시 베어물어본 찐만두는 튀김이라는 무쌍의 조리 방식을 통해 수월하게 맛있음을 획득했던 군만두와는 달리 오롯이 가진 바 매력만으로 음식남의 미각세포에 맞서야만 했습니다. 다행히 재료 본연의 기운이 고스란히 느껴지던 수더분한 만두소와 밀가루 풋내 없이 부드럽던 만두피가 적절하고 달콤삼삼하게 어우러진 덕에 음식남의 기억 속 맛있었던 만두 리스트에 무난히 등재될 수 있었어요. 그리 오래지 않아 주문한 만두 두 판을 남김없이 위장 속으로 우겨넣고서 입가에 묻은 기름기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